달리는 장기요양 백만인클럽의 국민저항권 운동 진행의 강세호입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달리는 장기요양을 운영하는 강세호입니다. 오늘 모처럼 방송을 하죠. 여러가지 바쁜 일이 있어가지고 이 방송할 기회가 좀 없었습니다만 다시 방송을 재개하게 된 것을 굉장히 기쁘게 생각합니다. 오늘 방송은 백만인클럽의 국민저항권 운동에 대한 방송으로부터 첫 테이프를 껐습니다. 이 국민저항권 운동 하니까 상당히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많고 이게 무엇인지를 잘 알지 못하시는 분들이 의외로 많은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 백만인클럽이 실시하는 국민저항권 운동은 어제 오늘의 얘기가 아니라 오래 전부터 시작되어 온 그런 내용입니다. 우리 백만인클럽은 2012년 7월 사회복지법인 및 사회복지시설 재무규칙이 통과되기 훨씬 이전부터 현재까지 지난 6, 7년 동안 이 재무규칙의 유연성을 고발하고 규제 강화의 정책을 개선해 주도록 위헌소송과 탄원, 궐기대회, 대안정책 지원 등 대한민국 국민으로서 할 수 있는 모든 수단을 강구하여 제도 개선을 요청한 바 있습니다.
네? 죄송한데 무슨 말씀인지 모르겠어요.
그러나 보건복지부는 국가의 주인인 국민의 요청을 깡그리 무시하고 국민건강보험 등 다른 사회보험 제도와의 형평성을 상실한 채 소상공인보다 열악한 재가 장기요양기관에까지 재무회계규칙을 강제 적용토록 지난 3월 30일 장기요양기관 재무회계규칙을 공표하고 이를 전체 대상기관을 상대로 현재 교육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이는 국민을 개나 돼지로 여기는 전형적인 공권력의 갑질에 해당됩니다. 이것은 헌법에 보장된 국민의 기본 권리를 훼손하는 것입니다. 이에 백만인클럽은 이미 보건복지부에 여러 차례 민원을 통해서 예고한 바와 같이 국민저항권을 발동하여 보건복지부의 장기요양 정책에 대한 전면 거부를 하고자 합니다. 장기요양인 여러분들의 적극적인 참여를 바랍니다. 자, 그러면 장기요양인 여러분께서 국민저항권 운동이 국민저항권이라는 것이 무엇인지를 정확히 아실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국민저항권이라는 것은 국가 권력에 의하여 공권력도 포함되죠. 헌법의 기본 권리에 대한 중대한 침해가 행하여지고 그 침해가 헌법의 존재 자체를 부인하는 것으로서 다른 합법적인 구제수단으로는 목적을 달성할 수 없을 때 국민이 자기의 권리 및 자유를 지키기 위하여 실력으로 저항하는 권리입니다.
이 국민저항권은 어제 오늘 우리나라에서도 어제 오늘 실시된 것은 아니고 여러 가지 사례가 있습니다. 일제강점기에 국민저항권이 발동돼서 독립운동을 시작을 했고, 또 유관순 운하로 우리가 기억하는 3.1운동, 대한독립만세운동도 역시 국민저항권에 해당된다고 볼 수 있습니다. 3.15 부정선거운동, 이승만 대통령 시절에 3.15 부정선거운동이나 4.19 학생의거 또는 6월 항쟁, 귀에 많이 익으신 표현이죠. 5.18 광주민주화운동, 내일 이제 광주에서 우리가 재무회계규칙 교육, 봉쇄운동을 시작합니다만, 광주민주화운동, 그리고 가까이는 지난 문재인 대통령이 당선이 되게 된 배경이 촛불혁명을 근거로 해서 됐다고 본인이 자주 말하고 있지 않습니까? 이런 것들 모두 국민저항권의 전형적인 사례가 될 수 있습니다. 그러면 백만인클럽은 왜 갑자기 국민저항권이라고 하는 말을 쓸까요? 그 배경을 좀 알아볼 필요가 있습니다. 첫 번째 사유는 보건복지부의 대국민 사기극입니다. 대국민 사기극. 어떤 사기를 보건복지부가 쳤을까요? 장기요양보험은 사업제는 분명히 설계가 비영리로 돼 있는 국가가 하는 사업입니다. 그런데 국가가 재정이 부족하기 때문에 그것을 국가가 직접 할 수 없어서 이제 민간을 끌어들이는 겁니다. 그래서 민간을 끌어들이고 처음 제도 초기 시작에는 그 민간에게 모두 영리사업자로서 수익을 사업하는 사람으로서 사업자 등록증을 배부한 적이 있었죠. 그런데 그 뒤로 한 3, 4년이 지나서 이제 여러 가지 사연이 생깁니다. 원래 제도 전에 사회복지법인에서 운영하는 노인장기 노인요양시설 또는 그 조건부 시설로서, 아니 미신고 시설인데 로또 자금을 투입해가지고 조건부로 허가해준 조건부 시설들은 우선 교회 등 종교단체에서 하는 곳이 많아서 비영리로 운영을 했었는데, 이 장기요양보험 제도 초기에는 이 모든 기관들이 수익사업으로서 사업자 등록증을 발부받게 된 겁니다. 사업자 등록증을 발부받았다고 하는 것은 명백히 이것은 수익사업으로 시작한 것입니다. 그런데 어느 정도 이 비영리, 사회복지 비영리 법인들이라든지 조건부시설들이 처음에는 수익사업으로 시작을 했는데, 그 의미는 매달 3.3%의 소득세 원천징수를 하게 됩니다.
여기에 반발한 이들은 기획재정부에 그것은 반대운동 궐기대회를 시작한 거죠. 그래서 기획재정부에서는 이들에게만, 그러니까 비영리로 노인요양시설을 운영하던 사회복지법인 또는 조건부 시설에 한해서 이 소득세 3.3%를 면세해주는 조치를 취하게 됩니다. 그 당시 그래서 법인세법을 바꿔가지고 비영리 법인에 한해서, 비영리 법인에 한해서, 이게 중요한 겁니다. 비영리 법인에 한해서 소득세를 면세를 해주게 됐습니다. 그리고 또한 2년이 흘러가지고 보건복지부는 원래 이게 당초 설계가 비영리로 돼 있기 때문에 그것을 수익사업에서 비수익사업으로 돌려야 되는 그런 일이 있기 때문에 은근슬쩍 이 어용단체를 내세워서 모든 장교양, 원래 비영리 법인들은 이제 소득세를 면세를 받았고, 자기 자산을 투입하여 운영하는 사영, 민간, 장교양 기관에도 이 비영리로 전환하는 조치를 취하게 됩니다. 그 조치의 첫 번째 단계는 사회복지사업법상 노인요양시설을 사회복지시설로 편입을 시키고, 이 사회복지시설은 그 비영리 사회복지법인 시키는 사회복지법인 및 사회복지시설 재무회계규칙이라고 하는 것을 새로 개정했는데, 그것은 사회복지법인 재무회계규칙을 토시 하나 바꾸지, 제목만 바꾸고 토시 하나 바꾸지 않고 이름에 사회복지시설이라는 이름만 추가한 채 말하자면 수익사업을 비수익사업으로 바꾸는 작업을 시작하게 됩니다. 그 다음 해인 2013년도에 이르러서 이 세법을 조정해서, 세법을 개정해서 비영리 그 재무회계 규칙을 적용시키기 위해서 개인 등의 소득세를 다시 면세시키는 그런 작업을 함으로써 정부는, 보건복지부는 이 비영리와 장교양기관 사업의 비영리화를 완성하게 됩니다. 근데 이것은 2012년 7월 이후부터 계속 민간이 반대를 해왔기 때문에 아직도 정착되지 않고 표류되고 있는 사문화된 법에 해당됩니다. 이것은 사영기업에게, 자기 자산을 투입한 사영기업에게 비영리 재무규칙을 의무화 강제 적용한 것은 헌법에 보장된 그 기본 권리를 무시하는 위헌성이 있다. 그리고 소상공인보다 못한 재가기관 사업자에게 지나친 규제 강화를 해서 재무회계규칙을 지키게 한다거나 인건비 적정 비율을 강제하는 것 역시 문제가 있고, 그 다음에 사영기업인 민간 장기요양기관의 인건비 적정 비율을 보건복지부 장관이 고시하는 것은 헌법 제126조에 보장된 사영기업의 경영간섭 배제 원칙을 위반하는 가장 위헌적인 조치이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문재인 대통령이 당선이 된 후에 민주노총의 세력을 뒷받침하여 사회서비스 공단이라고 하는 것을 설립을 추진했는데, 이건 많이 후퇴를 해가지고 지금은 사회서비스 진흥원을 설립한다 이렇게 돼 있습니다만, 이것은 국가가 주도하는 전형적인 불공정 거래 표본이라고 하시는 것을 이해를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제 다시 살펴보면, 그러면 이러한 지금까지 말씀드리는 국민저항권 운동은 죽음을 담보로 한 생존의 몸부림입니다. 장기요양인들의 죽음을 담보로 한 생존의 몸부림입니다. 이걸 잘 이해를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백만인클럽의 국민저항권은 어느 날 갑자기 생긴 것이 아니라 2012년 4월 1일 지금 백만인클럽의 전신인 바른노인복지실천협의회를 통해서 잘못된 장기요양 제도 개선을 요구하고 여러 차례 법정 쟁송을 다른 단체와 함께 해왔습니다. 그래서 쭉 진행이 되어왔고 2017년 11월 1일에는 청와대 앞에서부터 그리고 세종시의 보건복지부 청사 앞에 이르기까지, 분수대에 이르기까지 우리는 그것을 장기요양 아고라라고 이름을 붙이죠. 집단 단식 투쟁을 하면서 국민저항권 운동을 했었고, 이번 2018년 5월 1일에서는 본격적인 국민저항권을 발동하게 된 그것은 저희들이 여러 차례 보건복지부에 예고한 대로 장기요양기관 재무회계규칙을 수많은 장기요양인들의 반대에도 불구하고 공표를 하게 되면 국민저항권을 발동해서 모든 보건복지부의 장기요양 정책을 거부하겠다고 고안돼서 일어난 겁니다. 자, 여러분 이해가 좀 되십니까? 자, 그래서 이제 다음 보면 그럼 국민저항권에서 활동할 내역들이 무엇인지를 잘 이해를 하셔야 될 겁니다. 가장 먼저 떠오르는 것은 우리 모든 민간 장기요양 기관들이 장기요양 지정서를 반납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부당한 현조사를 거부하는 것이고, 세 번째는 시설 및 재가기관의 평가를 거부하게 됩니다. 네 번째는 강압적인 지자체의 현장 지도 감독을 거부하게 됩니다. 다섯 번째, 공단 주도 재무회계규칙 교육을 결사반대하는 침묵 시위를 하게 됩니다. 여러분, 오늘 또 이제 며칠 전에 경기도의 인력개발원에서 처음 침묵시위를 했었고, 어제는 전주도청에서, 전북도청에서 했었고, 내일은 광주시청에서 이런 침묵시위가 열리게 됩니다. 침묵시위라고 하는 것은 재가기관들이 재무회계규칙이 뭔지를 전혀 모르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그분들을 위해서 우리가 침묵시위를 통해서 교육도 받고, 교육을 받아서 무엇인지 문제를 파악하고, 그 다음에 바로 이제 우리가 이것을 반대하는 움직임을 하자 하는 그런 의도로 시작이 된 것입니다. 그 다음에 여섯 번째는 장기요양위원회 해체 및 재구성을 촉구하게 됩니다. 일곱 번째, 사회복지사업법 및 지금 이와 같이 그 사영기업을 비영리화한 사회복지사업법 및 노인장기요양보호법 등을 개정하는 대체 법안을 발의하게 됩니다. 다음으로 사회서비스진흥원 설립을 반대하는 전국 캠페인에 들어가게 됩니다. 그리고 아홉 번째는 위헌소송 및 행정소송에 돌입하게 되고, 그 다음에 열 번째는 언론 및 국회, 국제인권기구 등의 홍보를 하고 법정단체를 해산하는 운동을 하게 됩니다. 마지막 11번째는 여러분들이 도와주셔야 될 일인데, 기관 현장에서의 현수막을 걸거나 리본을 폐용하고 일하기, 보호자 설득 활동 등을 하시는 것을 도와주시면 좋겠습니다. 이러한 국민저항권 활동, 구체적인 활동 내역은 백만인클럽에서 전해드리는 세부 행동 강령을 귀 기울여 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런데 여러분들이 지금 궁금해하시는 것은, 자, 국민저항권을 11가지를 발동할 때 이 보건복지부가 다시 민간 장기요양을 탄압하면 어떻게 할 것이냐, 여기에 굉장히 많은 관심이 있으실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국민저항권 활동에 대한 정부 탄압에 대한 준비사항은 먼저 이 위헌 소송을 하거나 행정소송할 때 실제로 정부가 이런 조치를 했을 때 우리가 피해를 어떻게 당하느냐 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여기에 대해서는 국민저항권 운동을 위해서 법적 대응 변호사단을 선임하게 되고, 그 다음에 보건복지부 및 공단 지자체 행정처분에 대한 범국민적 대응으로서 행정처분하게 되면 우리가 그때 바로 위헌소송이나 행정소송을 할 수 있는 근거가 됩니다.
죄송해요. 잘 이해하지 못했어요.
이런 범국민적인 대응을 하고, 그 다음에 부당 행정처분에 대한 행정구제 절차를 지원하는 단계로 준비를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우리가 국민저항권 운동을 추진하는데 혹시 궁금하거나 연락하실 사항 있으면 공공정책시민감시단 강세호 총재 전화번호 010-8915-6755, 장교양 백만인클럽 배재우 회장 010-3211-0394, 대한장교양 한림원 황철 회장 010-5470-3358로 전화를 주시면 좋겠습니다. 국민저항권 운동, 앞서 말씀드린 대로 민간 장교양인의 생존을 위해서 죽음을 담보로 한 생존의 몸부림입니다. 많은 민간 장교양인들의 참여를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우리의 힘은 수에서 나옵니다. 우리의 힘은 수와 서로 함께 목소리를 합하는 데서 큰 힘이 만들어지는 겁니다. 장교양 여러분들의 적극적인 참여를 부탁드립니다. 오늘 방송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